김태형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다스뵈이다는 처음 모시는데 이미 지난 대선에서도 여러 대선 후보들 심리 분석 책도 내셨죠, 그때?
네, 대통령 선택의 심리학이라고.
예. 별명이 거리의 심리학자입니다. 혹시 이재명 후보나 다른 후보의 가족은 아니시죠?
아, 아니죠.
요즘 가족들이 등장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등장해서 갑자기 정치인들 이 심리 분석을 하신 분이 아니에요. 후보들 심리 분석을 한번 시리즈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재밌으면 시리즈고요. <laughs> 자, 우선 이재명 후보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심리학자로 본 이재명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우선 공익추구형이냐 사익추구형이냐, 원래 정치인들은 다 공익추구형이어야 되는데 사실은 드물지 않습니까?
사익추구형 1번은 누군지 알아요, 제가.
뭐 이명박 정도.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이명박은 자기가 사익을 추구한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익추구형이고, 자기가 사익을 추구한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1등이죠. 압도적인. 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는 공익을 추구한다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죠.
차라리 이명박이 솔직한 거네요.
네, 솔직하죠. 네. 돈 앞에 매우 솔직한 사익 추구형이냐 공익 추구형이냐 하는 것은 사적 욕망의 공적 욕망으로의 승화에 성공을 해야 된다.
사익을 아예 추구하지 않는 사람 존재하지 않잖아요, 세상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공익만 추구하느냐 아니냐가 아니라 사익이 공익화된 사람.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인생 성장 과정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공익추구형 정치인이 되는 거고, 거기에 실패한 경우에는 자기가 아무리 공익추구형이라고 스스로 믿어도 사익추구형인 거죠.
자기는 공익을 추구한다고 말하고 스스로 생각하나 실제로 사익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우리 역사를 뒤져보면 그게 많지가 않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꼽을 수 있겠고, 이재명 전 후보도 심리분석을 해본 결과 공익추구형 정치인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소장님이 보시기에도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가 닮은 꼴입니까? 그 심리적인 그 틀에서?
공익추구형이라는 점에서 아주 유사하죠. 첫 번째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 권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이제 사익추구형은 반대죠. 대권을 잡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사람이죠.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는 대권과 무관한 시절부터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렇지.
예를 들면 노 전 대통령은 지역주의를 타파하겠다 그래서 부산에 가서 계속 도전한다든가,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 성남시장 시절에 대권과는 거의 관련이 없었던 시절인데 그때 이미 기본소득을 주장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굉장히
대권과 거의 관련이 없는 게 아니라 제로.
그렇죠. <laughs> 그 당시에는 그 누구도 본인도 생각을 못했던 시절부터 기본소득이라든지 무상교육거북이라든지 추구합니다.
제로. 예. 맞아요. 지금 하는 말 그때 다 했어요.
뭘 하고 싶어해요. 대권과 무관한 시절부터.
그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이재명 지사가 줄기차 한 말이 있어요.
네.
자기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 권력이 필요한 거라고.
그렇죠.
그 자리에 가고 싶은 게 아니라.
네.
말씀대로.
공익추구형이 할 수 있는 전형적인 발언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개인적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죠. 공익을 추구하다 보면 기득권 세력의 강력한 저항과 공격을 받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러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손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겠죠.
출세도 못하고 주변에 사람도 안 모이고 근데 그 길을 갑니다.
본인이 사적으로 원하는 것과 그것이 공적으로 실현됐을 때 두 개가 일치하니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서 별로 힘들어하지 않죠. 노무현 전 대통령도 사실 욕먹을 짓을 골라가면서 한다는 얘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laughs> 옛날에 조선일보가 이제 지금보다도 더 힘이 셌던 시절에 조선일보하고 싸운 정치인이 없었어요.
예. 그 첫 번째가 노무현이죠.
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처음으로 고소운가 했습니다.
예.
그래서 김영삼 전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죠. 노 의원은 무슨 정치를 그렇게 하나? <laughs> 그래도 가요. 근데 이재명 후보한테 제가 처음에 강한 인상을 받았던 대목이 광화문에서 단식 농성할 때입니다.
단식 논성. 지방 교부금 삭감한다고 할 때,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렇죠. 박근혜 정부가. 예, 김영삼 전 대통령이 봤으면 저는 미치지 않았나.
예.
<laughs>
기초단체장이 대통령하고 싸우면서 단식한 최초의 사례예요.
네.
예. 미친 거죠.
이제 미쳤습니다. 서울시장도 아니고 부산시장도 아니고 성남시의 시장이 와서 정부하고 맞짱 뜨면서 굉장히 손해볼 짓이 아닙니까?
<laughs> 그래요? 그렇죠.
개인적 손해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욕먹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죠.
그거는 좀 모자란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 바보 노무현이라는 별명이 그래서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손해보는데도 그 길을 꿋꿋이 가는구나. 이제 이재명 후보도 두드려 맞으면서 욕먹을 짓을 많이 해왔죠. 특히 네, 성깔도 있어야 되죠.
성깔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은 사람들을 피하지 않습니다.
아, 대중들을
왜냐, 대중들을 피하지 않아요. 본인이 공익을 추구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피하지 않습니다. 노 전 대통령도 사람들을 피하지 않았고요.
굉장히 좋아했어요, 사람들.
네, 좋아했죠. 만나는 걸 좋아했죠.
사람들 앞에 이야기하는 것도 엄청 좋아하고.
네네.
예.
퇴임 후에도 봉하마을에서 사람들 오면 너무 좋아하셨잖아요. 데모대가 있어서 반대를 해도 만나려고 그래요.
맞아요.
이재명 후보도 비슷한데요. 사람들 만나는 걸 무서워하지 않고, 그래서 계곡상인들과의 그 유명한 대화, 직접 대화를 하죠.
아, 그거 동영상으로 보면 감탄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예.
설득해냅니다. 그리고 경기대에서 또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항의하러 와요.
그렇죠.
그럼 만나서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풀어요.
그건 말하는 걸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역대 대통령 중에서 퇴임하고 대중들과의 접촉을 즐긴 사람이 있나요?
<laughs> 노무현 대통령이 유일했고, 살아생전에도 대중 앞에 나가서 얘기하고 싶어.
유일하죠. 네.
그걸 좋아해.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거죠. 국민들이 알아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 접촉을 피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아, 그거하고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사적 욕망이 아니니까 숨길 게 없잖아.
네. 그렇죠.
그런 거하고 연결되고, 이것도 좋아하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두 분 다 말을 잘하시죠. 한 가지 더 얘기할 게 국민과의 강한 연대감을 갖고 있다. 당연한 거죠. 공익추구형이니까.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은 자서전 같은 데 보면 노동자를 위한 정치를 하고 싶었다는 얘기를 계속 한단 말이에요. 이재명 후보는 한술 더 떠요. 연대감이 아니고 일체감이 있는 후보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굉장히 특징적으로 분석한 대목인데,
어떻게 그게 드러납니까?
이재명 후보가 자기 자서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나의 행복을 위해 정치를 한다. 충격이었어요, 저는. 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구나. 그 얘기를 이명박이 했으면 제가 이해가 돼요. 이제 이재명 후보의 촛불 집회 당시에 연설이 있습니다.
예.
촛불 집회 현장은 탄핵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제 국민들이 다 떨쳐나와서 싸우고 있는 현장이라서 굉장히 감정적으로 고양돼 있잖아요.
예.
거기에 나가서 이제 즉흥연설을 하는데 흥분되니까 속마음 나오거든요. 평상시에는 좀 절제하더라도 속마음이 툭툭 튀어나오는데 거기서 어떤 화법을 쓰냐면 노동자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이라는 화법을 써요. 그러니까 보통 정치인들 노동자 여러분들은, 그렇죠.
아, 여러분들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노동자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당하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예.
근데 이재명 후보는 우리는 그동안 많이 당하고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자기가,
자기를 그 안에 포함시킨 거죠.
노동자로서의 정체성이 있네요.
그렇죠. 우리는 이걸 묵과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계속 우리는이에요.
본인이 소년공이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는 무의식적으로는 이재명 후보가 노동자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주변 분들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말씀 듣고 보니까.
<laughs> 지켜보니까 그냥 노동자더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더라. 노 전 대통령은 지식인으로서 국민과 연대한다는 입장이었다면 이재명은 그냥 자기가 국민인 거예요. 노동자고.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일체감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가 특별한 존재, 특별한 계급이라는 생각이 전혀 없구나.
그렇죠. 그런 게 없죠.
그래서 우리라고 쓰는 거죠, 우리.
네.
자기도 그 사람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그렇죠. 그런 화법 쓰는 정치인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특히 이제 그런 집회에서 봤을 때.
어우, 소장님 예리하신데? <laughs> 아, 우리는, 그러네요.
보게 되면 이제, 노무현하고 닮았네?
그래, 맞아요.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죠.
두리뭉실하게 와닿아요. 다른 점들도 있겠으나 비슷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다음, 네네. 또 하나는 이제 전투력이 대단히 뛰어납니다. 두 분 다. 똑똑하고 토론 능력이 뛰어나고.
예.
노무현 전 대통령 아주 논리력이 대단하고 토론의 달인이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도 못지 않습니다.
예.
이번에 국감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국힘이 상당히 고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뛰어난 언변, 논리력, 대화 능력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도둑은 누구입니까? 국민의힘이요.
<laughs> 이제 이번 국감에서 국민의힘 의원이 조금이라도 받지 않았냐 계속 추궁하니까 의원님은 상상하실 수 없겠지만 이 세상에는 돈을 받아 안 받는 사람도 있다.
<laughs> 네.
황금을 앞에 쌓아놓고도 되돌아 그냥 나가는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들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하고 또 그런 상황에서 돈을 한 번도 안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당신들은 상상을 못하겠지만 <laughs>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도 존재한다. 그러면서 왜 그렇게 자꾸 의심을 하시는지는 이해는 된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내용이 있어요.
자기가 평생 단 한 번도 안 받았다는 얘기죠. <laughs> 사실은.
그렇죠. 그런 자신감이 없고는 할 수 없는 얘기고 이 험악한 세상에서 살아온 삶 자체가 깨끗하다 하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징표라고 저는 봤어요.
왜 사익과 공익이 서로 싱크가 돼버린 거죠?
이제 이재명 후보의 어린 시절의 꿈은 <clears throat> 매맞지 않는 삶이었습니다.
아, 그런 말을 했었어요. 예.
네, 초등학교 때부터 준비물 못 가져가서 맞고 육성회비 뭐 그런 거 못 내서 맞고.
시골에서 학교에서 얻어 터진 것이고, 그리고 나서 공장 들어가서도 계속 얻어 터졌다고 그랬죠.
그렇죠.
예.
네, 소년공 시절에도 출근할 때 엎드려 뻗쳐해서 빠따 맞고 퇴근할 때 또 맞고 너무 많이 맞으니까 이재명 후보의 어린 시절의 꿈은 안 맞는 거였습니다.
예.
그래서 관리자가 되고 싶거나 반장,
맨 처음에는 반장, 그 라인 반장이 되고 싶었대요.
네, 안 맞는 위치로 가고 싶었던 거죠.
반장이 때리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렇게 살다가 운 좋게 이제 대학에 갔어요.
예.
광주를 접하고 사회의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재명 후보가 한 말이 있죠. 나는 여태까지 내가 못나서 이렇게 살았던 걸로 알고 있었다. 우리 이웃들도 다 못나서 그렇게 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 이게 사회 문제더라. 그 순간 피가 막 거꾸로 솟는 것 같아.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그 순간 깨우친 겁니다. 야, 이 세상 문제구나. 사회 문제구나. 그렇다면 나 혼자 매 안 맞는 위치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여전히 내 부모, 형제, 친구들은 다 매 맞고 있을 거 아니냐. 모두가 매 맞지 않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때가 이제 승화의 계기점이었다.
출세 욕구 혹은 성공 욕구가 이제 이게 사회적 문제였구나라는 깨달으면서 개인적 목표하고 공적인 목표가 일치하게 돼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도 비슷한 과정을 겪죠.
네네. 노무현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어린 시절에 그 노 전 대통령이 살던 마을에 친일파들이 지주가 됐어요. 해방 이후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소작인들을 계속 땅을 뺏으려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예.
노 전 대통령의 아버지가 소작농이 아니니까 개입할 필요가 없는데 증언을 해준 겁니다. 소작농들한테 유리하게. 그런 정의로운 행동을 한 대가로 지주하고 그 앞잡이들한테 테러를 당해서 피 묻은 적삼을 입고 집에 들어오시는 그런 장면을 노 전 대통령이 어릴 때 보죠. 그 충격이 굉장히 컸어요. 근데 노 전 대통령의 어머니가 쓸데없는 짓거리 해가지고 저런 꼴이나 당하고 넌 저렇게 살지 마라. 모난돌이 정 맞는다. 나서지 마라. 그래서 노 전 대통령이 사실은 더 일찍 민주화운동을 했어야 될 뿐인데 그 훈계 때문에 회피합니다. 사회 문제를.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출세하려고 그랬죠.
네네. 변호사님 보면 돈 벌려고 그러잖아요.
네.
애써 외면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시국 사건으로 대학생들이 잡혀온 걸 보면서 그 대학생들의 저 처참한 몰고를 통해서 아버지를 본 것도 있겠지만 더 충격이었던 것은 그 대학생들의 어머니들이 자기 어머니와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모난돌이 정 맞는다. 그 순간 노 전 대통령이 이제 머리에 망치를 맞은 것처럼 충격을 받죠. 야, 이거 우리 가족의 문제가 아니네.
우리 역사가 이랬다.
네, 우리 역사의 문제고 사회의 문제구나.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들은 계속 있어 왔구나. 이거를 깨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미래가 없겠다. 승화가 된 거죠. 민주화운동에 뛰어듭니다.
그 유명한 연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그 600년 연설이 나오죠.
그렇죠.
야 이놈아, 계란으로 발치기다. 그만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따뜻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따뜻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거기서 노 전 대통령이 얘기하잖아요. 우리 어머니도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나서지 말라 그랬고 80년대 대학생들의 어머니도 그랬다. 비겁함을 삶의 교훈으로 가르쳐야 했던 이 역사가 끝장내야 되지 않냐. 노 전 대통령의 꿈은 그거였죠. 정의가 승리하는 것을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거. 이재명 후보도 그런 승화 과정을 거치고 나서부터는 줄기차게 공익 추구를 향해 달려가죠.
어떤 일화가 있냐면 이재명 후보가 사법고시를 통과해서 연수원에 있는데 당시 노무현 변호사가 강연자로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처음으로 광주를 알게 되고 충격을 받고, 아, 나는 이제 사회운동을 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나와가지고 먹고 살 길이 막막한데, 그래서 처음에 주변에서는 전부 다 판사 몇 년 하고 검사 몇 년 하다가 나와라. 그래야 변호사 사무실 열지. 처음부터 20대 변호사 사무실 열어가지고 누가 의뢰인이 오느냐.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나 싶었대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인권 변호사 할 때죠. 와가지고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할 거다. 근데 그냥 해도 된다. <laughs> 그래서 그 연설 듣고 판사나 저기 검사로 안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 연설 듣고 인권 변호사를 처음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생고생했대.
두 사람의 인연이 그렇게 딱 만나요.
그렇죠.
예.
이어졌죠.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두 분이 이제 굉장히 솔직해요.
그걸로 큰 곤욕을 치르죠, 맨날.
특징입니다. 그렇죠. 노 전 대통령도 엄청나게 솔직하거든요. 대통령 후보 토론회 때 상대방 후보가 옥탑방을 몰라가지고 욕을 막 먹었어요. 귀족 후보다. 근데 노무현 전 대통령도 몰랐다는 거예요. 주변에서 몰랐다 그러면 안 되니까 알았다고 거짓말해라 이랬는데 안 합니다. 자기도 몰랐다고 얘기합니다.
그랬지.
네, 손해볼 짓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진실을 얘기해요.
상대,
자기 감정, 자기 속마음 얘기하는 것을 주저없이 표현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 자기 속마음을 있는 그대로 탁 표현을 많이 하는 분이라서 욕을 좀 많이 먹는, 바지 한번 내릴까요? 뭐 이런 것도.
그렇죠. 욕을 좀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먹는 욕의 대부분은 그거죠.
<laughs> 네네. 어떤 사람들은 이제 가볍다, 뭐 이제 경망스럽다 얘기하는 건데, 공익추구형한테는 저는 장점이라고 봅니다. 이 사익추구형은 예를 들면 홍준표 후보가 이제 또 솔직성으로는 알아주는 사람인데, 이분은 속마음이 좀 문제가 있어서 솔직하게 말할 때마다 점수를 잃어요.
그렇죠.
공익추구형들은 속마음을 얘기해서 손해볼 게 별로 없어요, 사실.
그렇지.
예, 조금 욕은 먹겠지만 공익추구형한테 솔직성은 매력 포인트고 사익추구형한테는 감점 포인트다.
그래서 이번에 국감에서 국민의힘에서 뭐라고 하면 킥킥킥 웃잖아요. 그거 비웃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laughs> 원래 훈련된 정치인은 그럴 때 표정 관리해야 되는데.
아이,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거 참모들한테 혼났을 거야. <laughs>
왜 거기서 그렇게 웃었냐?
그렇지.
또 어른들 중에서도 아, 그렇게 웃으면 안 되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렇죠. 노무현 대통령도 대통령 이거 못 해먹겠다 이런 말 해가지고 엄청나게 공격받았죠, 그때.
근데 네, 명패도 집어던지시고 <laughs> 위장된 표정을 짓거나 이러지 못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탁 얘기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때로는 욕도 먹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땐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직선적인 언어, 비유적인 언어, 대중적이고 통속적인 언어를 쓴다든가 이런 점 상당히 유사하죠.
생각해보면 노무현 대통령이나 이재명 후보나 자기 백이 있습니까? 뭐 줄이 있습니까? 배경이 있어요. 믿을 게 일반 국민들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집단지성을 믿는다고 하고 국민들을 믿는다고 하고 하는 게 그게 본심이기도 하지만 거기밖에 기댈 데가 없어. 그 양반들이. 그걸 이제 사람들이 알아주면 선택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의 전투력은 곧 국민의 힘, 아, 이게 국민의 힘이라 그러면 또 참 좋은 말인데 못 쓰겠습니다. 어쨌든 백은 국민밖에 없어요. 성남에서도 반대에 부딪히면 국민들 찾아가서 호소했어요.
네.
아마 앞으로의 대선 과정에서도 계속 국민들한테 호소할 겁니다. 당선되더라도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직접 국민들한테 호소해서 난관을 뚫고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산으로 들어간 사람들도 있고요. <laughs> 회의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시민들, 국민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스타일이죠. 거기 기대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니까.
네, 그러니까 뭐 미리 짜놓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자기 속마음에 있는 생각을 그대로 표현하고 얼굴 표정도 그냥 막 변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화가 나면 울그락불그락, <laughs> 기분 좋으면 헤헤헤.
<laughs>
제스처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말도 일반인들이 쓰는 말을 써요. 예, 예, 그 속에 살아왔기 때문에 대중들의 언어를 씁니다.
저작거리의 말이에요, 실제. 예.
이제
그러니까 나쁜 의미도 좋은 의미도 아닌 그냥 노동자의 정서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공장 노동자 시절에 같이 일했던 사람들 지금도 만난단 말이야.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아, 그럼요. 가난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다 절연하죠. 자기 출세하면 안 만납니다.
그걸 이제 그냥 흔들죠. 내가 한때 가난했어 그러면서.
그렇죠. 근데 이재명 후보는 지금도 만나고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결함, 약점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합니다. 솔직하게. 이명박은 자기 인생에서 제일 부끄러웠던 시절이 가난이라 그러잖아요. 그 노점상할 때 여고생들이 지나갈 때가 제일 부끄러웠다 그러거든요.
네, 가난이 부끄러웠다고 하죠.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는 가난 같은 걸 부끄러워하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이제 이재명 후보한테 표현하는 거 이런 걸 절제해라라고 얘기하는 거는 인파이터한테 아웃복싱 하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고 봐요. 그거는 제가 볼 땐 죽을 때까지 잘 안 바뀌지 않을까. <laughs> 차라리 인파이터로서의 능력을 최고조로 발휘하는 거. 그래서 자기 스타일 유지하면서 대선 전에 임하는 것이 이재명 후보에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장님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 가족 아니시죠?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니 부인 외가 쪽으로 이렇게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네네네.
네. 확실하죠?
<laughs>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